자, 사단은 이렇게 두려움, 영적 무지, 열등감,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꽁꽁 묶어두려고 합니다. 이 사단의 강력한 사슬을 풀 수 있는 하나님의 무기, 하나님의 열쇠는 무엇이냐면 정체성과 소명과 약속이었습니다. 이 기드온에게요, 다른 말 설명하지 않아요. 큰 용사요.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십니다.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렇게 보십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자녀이시고요, 하나님의 큰 용사이십니다. 하나님은요, 우리가 동역하기를 원하세요. 우리에게 소명을 주시는 거예요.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큰 용사라 부르시고 소명을 주십니다. 그리고 소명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약속을 주십니다. 여러분, 이 정체성을 심고 소명을 받아 이 약속 붙잡고 나아가게 되면요, 내 과거의 연약함들, 또 부정적인 성격들, 성품들, 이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깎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하나님 여러분들 사용하기 원하세요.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 땅 가운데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. 우리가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, 우리가 잘못된 생각 가운데 빠져 있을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다가오셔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사단의 사슬을 깨뜨리시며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길 원하십니다.